안녕하세요, 홍코치입니다. 삼십 일 프로젝트의 십구 일차입니다. 우선 책을 읽다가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 나와서 만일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힘껏 노를 저어라. 배를 하나, 손가락 욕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. 바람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손을, 손을 대서 네, 체크하고 있는 중입니다. 만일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노를 힘껏 저어라. 네, 좋습니다. 저는 만족스럽지만 <laughs> 더 그림도 잘 그리고 싶고 뭐 그렇긴 하지만 글씨도 잘 쓰고 싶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주는 메시지가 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. 만족스럽습니다.